운세 개띠 구십사 년 갑술생 서른두 살. 아이고 답답해. 오늘은요 만나고 싶지 않은 인연들이 굉장히 많이 만나지는 날이네요. 그래서 가급적이면 안 만나고 싶으면요 내가 잘 다니는 구간을요 피해가세요. 음. 오반기 공수 한번 볼게요. 음. 피할 건 피해야지 어, 나한테 어? 금전이라든가 어? 좋은 일이 들어올 수 있다라고 합니다. 음, 꼭 피하세요. 팔십이 년 임술생 네, 사십사 세 분들 음, 담소 좋아하고 어, 어, 얘기하는 거 좋아하고 하시잖아요. 오늘은요 입이 무거운 하루가 되셔야 될 것 같아요. 음, 입을 가볍게 얘기하다가는요 어, 낭패를 본다라고 보여져요. 음, 오반기 공수 볼게요. 오늘 입 무겁게 가시면 하늘이 나를 도와서요. 어, 오히려 내, 어, 나에 대한 소문이라든가 어, 입담이 더 올라가는 날입니다. 좋은 음, 운기로. 음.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답답하시겠지만 입 다물으시고 계세요. 음. 칠십 년 경술생, 네, 오십육 세 분들 오늘만큼은요 여러 개 다 펼쳐놓고 하지 마세요. 한 우물만 파셔야 우물에 물이 나옵니다. 네, 오반기 공수 보겠습니다. 열심히 한우물 팔아. 그러면 금전이라도 나올 것이다. 오십팔 년 무술생, 네, 육십팔 세 분들 상황이 예의치 못해서요 기회를 놓칠 수 있다라고 보여져요. 그렇기 때문에 내가 열악한 상황, 너무 안 좋은 상황이 아니면요 깊은 생각하지 마시고 기회가 왔을 때 잡으시기 바랍니다. 오반기 공수 보겠습니다. 기회가 오면 잡아야 이거 내 돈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. 개띠분들 오늘의요 행운의 컬러는 빨강색이에요. 네, 행운의 로또 번호 이 번, 십 번, 이십삼 번, 이십칠 번, 삼십칠 번, 삼십팔 번입니다. 오늘도 힘찬 하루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